공치는 명훈이. 네, 안녕하십니까. 공치는 명훈이의 명훈입니다. 챌린저를 입으면 더욱더 잘생겨 보이는 공치는 명훈이. 아, 오늘 오랜만에 하는 녹화여서 동촌 지씨에 와가지고 또 좋은 날씨에 이렇게 간결한 오프닝, 간결한 키, 네, 이렇게 오프닝을 합니다. 자, 오늘 게스트 누굴까요? 그녀와 있으면 저는 골프의 신이 됩니다.
아, 진짜 짜증나.
레슨을 받지 않아도 나를 잘 치게 하는 그녀. 과연 누굴까요, 여러분? 바로 최예지 프로님을 모셨습니다. 아이고, 최예지 프로가 여기 있었구만. 아, 오랜만에 하는 녹화라. 아, 여러분, 그 최예지 골프 티비, 네, 최예지와의 삼 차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지게 되면 같이 귀농을 하기로 했습니다. 저는 밭을 갈고 우리 예지는 네, 씨를 뿌리고 이게 뭔 씨인지도 모르고 <laughs>
난 씨앗을 심을 거야. <laughs> 자라봐야 알아.
네, 부부가 아닌데 같이 귀농한.
아, 진짜 말 조심해, 오빠.
네, 아, 부부는 아니지. 부부는 아닌데 어쨌든 이제 내기 자체가 귀농하기로 했으니까. 네, 어쨌든 뭐 오늘 챌린저와 그리고 우리 최예지 프로와 함께 또 즐겁게 식사를 하고 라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번. 네. 알겠습니다.
이따 일 홀에서 뵙도록 하죠.
드디어 먹는군요.
뿅!
뿅.
아, 오늘 공치는 명훈이와 또 함께 해줄 스폰서죠. 네, 코인티. 정말 일정한 간격으로 티 높이를 조절해서 꽂을 수 있는 코인티. 네, 구매 링크는 댓글 창에 있으니까 네, 많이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그리고 아, 챌린저 또 가을 신상을 입었습니다. 움직이는 마네킹. 조금 네, 가을 치고는 덥긴 하지만 네, 그래도 이렇게 아, 움직이는 마네킹으로서 이렇게 신상을 또 보여드리는 게 네, 도리가 아닌가.
나도 가을 신상 입었어, 오빠.
네, 이쁘죠?
또 나랑 맞춰 입고 왔더라고, 아까 보니까.
아니요, 저는 그냥 all black입니다. 여기는 화이트 블랙이고, 네, 대부분 저기 다 블랙. 내가 오히려 맞춰 입고 왔으면 저기 제작진분이랑 맞춰 입고 왔지.
그러네.
다 all black이시니까.
보니까.
네. 자, 오늘은 아, 좋은 날씨, 선선한 바람, 좋은 컨디션, 뭐 핑계가 없습니다. 자, 몸만 풀면 됩니다. 자, 몸 충분히 푸세요.
충분히 풀었어요. 반대스윙도 할 거야.
아차! 챌린저 돌고래 신발도 나왔습니다.
그게 왜 돌고래 신발이야?
약간 돌고래 색깔이잖아, 돌고래.
아하.
큰일 났다. 나 최민호한테 흰지 배웠다, 흰지.
민욱이가 흰지 그거 잘 쓰지. 근데 나는 흰지 안 써.
자, 흰지를 쓴 아주 무서워진 공치는 명훈이. 자, 도로를 보고
와!
와, 안 갔어 이거.
갔다. 아, 이거 갔어.
충분히 넘어가.
약간 뒷땅 쳤잖아.
뒷땅은 철. 힌지는 배웠지만 뒷땅은 아직 남아있는. 아, 빈스윙을 하고 쳐야겠다 이거. <laughs> 아, 아우, 몸을 풀어.
약간 바람이 좀 부네.
자, 최예지 화이팅. 최예지와의 육 차전.
우리, 우리 몇 차전까지 할 거야? 딱 하고 해. 십 차전까지 할까?
육십 차전까지 합니다.
육십 차전까지?
네, 육십 차전.
괜찮으시겠어요, 여러분?
제 나이 육십 될 때까지. 오, 어떻게 이 홀은 맨날 공이 똑바로 가는데 저기 위치에 떨어져. 저기 몇 미터인지 알지?
알아. 나 딱 알아, 저기.
그 다음부터 여기 티샷 하지 말고 그냥 저기다 공 놓고 쳐.
백육십, 백육십. 그럴까?
늘 저기 페어웨이에 <laughs> 꽂혀있는 노란 말뚝에 너의 공이 있었지.
저, 저기 애가. 어, 늘 한결같이.
늘 바람이, 앞바람이 부나 뒷바람이 부나 옆바람이 부나 다.
<laughs> 오빠 거, 와, 오빠 넘어갔어?
어, 충분히 넘어간다니까?
아,
내가 뭐 한두 번 쳐보니? 확실히 그게 있다.
뭐.
예지가 이제 본인 채널 할 때는 말이 많고.
왜? 지금 말 많잖아.
어, 그러니까 아니 그게 있어.
따봉, 뭐?
자, 내가 찍어줄게요.
왜냐면은 나는 내 채널은 진행을 내가 하지만 오빠 채널은 진행 오빠가 하라고 내가 기회를 주는 거야.
아니야, 우리는 늘 진행을 같이 했어.
<laughs> 같이 했어?
누구 채널이든 백육십사 미터.
난 오빠에게 진행권을 준 건데 내가 진행해도 돼?
아니, 우린 같이 늘 진행을 해왔어요.
아니에요. 간다. 아휴.
오, 좋아. 야, 이, 이거 페이드를 일부러 친 거야, 뭐야?
아.
오, 저거, 와, 굴러서 저,
좋아, 좋아, 좋아. 어! 죽음이다.
<laughs> 아니, 뭐야?
<laughs>
아, 얘 갑자기 이렇게 급발진하는 거지.
죽음이다.
아, 그때는 메롱하더니.
난 오빠가 못 치는 게 너무 좋아.
아, 그래요?
내가 잘 치고.
아, 오늘 잘 쳐봐야겠는데?
어? 오빠 여기 피칭이지 또.
아, 백십인데. 피칭 치겠습니다. 짧게 잡고 쳐야겠어. 짧게 잡고 부드럽게. 아, 좋다. 좀 띄어서 이렇게.
좋아. 어머나!
어, 졸로 안 흘러?
좋아, 좋아.
흘러, 흘러. 자, 내가 조금 더 가까이 있었지만 아, 더 먼 것 같아요.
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.
<laughs>
무섭지?
첫 홀부터 버디를 맞게 생겼다. 어, 첫 홀부터 이 버디를.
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오빠 우리 그냥 방송 없이 라운드 한번 했었잖아.
어, 그치, 그쵸.
그때 오빠가 저한테 졌어요.
아니요, 아니요. 그때는 뭐.
뭐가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진 거지. 어떻게 똑같아.
네, 다른 티에서 쳤습니다. 네.
어, 다른 팀은 당연히 다른 팀 쳐야지. 나보다 오십 미터 더 가는데.
자.
오케이.
너무 많이 봤는데. 오, 좋다.
야!
말았다. <laughs> 이거는 뭐 파할 수밖에 없었던. 그러면 아, 이 정도 되면 뭐 퍼터를 바꿀 때가 되지 않았나? 벙커를 보고 힌지 드로우.
정명훈 화이팅. 와우, 힌지 드로우 대, 대박이다. 오, 오빠! 순결을 떨어뜨린 것 같은데?
힌지 드로우를 하려면 이걸 사십오 밀리미터로 맞춰야겠다. 좋았어. 언제 어디서든 코인티는 티 높이를 수시로 조절할 수 있는. 오, good shot. 어, 그때보다는 좀 약간, 아이고.
아, 뭐가 잘못된 것 같아. <laughs>
아니야, 티 박스가 좀 뒤어서 그래. <laughs> 무슨 문제 있었습니까?
어, 문제가 많았어, 지금. 어, 예. 좋았어요.
네, 챌린저 우산입니다. 아주 뭐 패션, 네, 젊은 남녀가 같이 쓰기 좋은, 네, 아주 뭐,
오빠는 젊은 남녀는 아니니?
네, 젊, 네, 젊은 여자와 젊었던 남자.
<laughs> 오빠는 젊은 쪽에 좀 속하지 않지 않나? 야.
오, good shot.
아, 한 백, 백삼, 사십 남겠다.
저게 뭐 드라이버보다 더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. 네, 아, good shot.
Two on 하실 거예요?
아, two on이 안 될 것 같고, 지금 two on 하려면 저기까지는 가야 돼요. 아, 벙커 보고 쳐도 되겠다. 굳이 two on을 할 게 아니니까 힘을 줘서 칠 필요가 없어요.
와우. 힘줘서 칠 거 아니라면서 엄청 힘준 것 같은데?
아, 힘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. 어, 좋았어.
아, 힘들어.
백사십이.
백사십이? 앞핀이죠?
어, 방향은 좋은데. 오, 와우. 아니, 어떻게 맨, 매번 리액션이 치고 나서 잘못 맞은 리액션인데 <laughs> 잘 가.
근데 나는 원래 그래. 난 항상 뭔가 어? 어? 막 이렇게 치는데 그래서 항상 주위 사람들이 좀 짜증내 하는 것 같긴 해.
네.
오빠도 짜증났어요?
아니요, 저는 뭐 좋습니다.
제 스타일이에요.
이, 아, 뭘 줄래요? 칠십사 미터 오십육 도.
음, Nice on.
제, 제 볼에 나비가 앉았어요?
버디, 버디 예고인가요?
오.
버디 예고?
아니, 여기 열로 치라는 거야. 좌측.
나 이거 이번에 넣는다 진짜로.
오. 나이스 파.
여러분, 퍼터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명훈이 오빠 퍼터하는 걸 옆에서 잘 지켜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일단 오빠가 좋은 게 퍼터가 굉장히 짧아. 그래서 <laughs> 이게 되게 숙이고 이 퍼터를 잘 할 수 있게끔 해놓는 것 같아. 짧아. 그리고 오빠 라인 같은 걸 잘 본다?
아, 전 라인을 이게 발로 좀 느껴요. 발로.
몇 미터예요? 오빠?
백이십일.
오! 내가 아주 좋아하는 거리야.
아, 난 애매한 거리인데. 자, 백이십일. 구 번.
약간 뒷땅인 것 같은데? 마음에 안 들어.
뒷땅인 것 같지?
응.
그게 나의 기술이야.
뒷땅인 것 같은데 아닌 게?
어, 상대방을 안심시키는 기술. 뒷땅인 것 같은데?
뒷땅 아닌데?
아니지.
어.
오, 좋았어. 오, 둘 다 약간 비슷한 거리.
이긴다 내가. 정명훈을 죽인다.
<laughs>
나는 컨트롤 할 줄 아는 사람이야. 근데 오빠 라인 어렵고 내 라인이 훨씬 좋아.
우리가 뭐 아니야, 내 라인이 쉬워.
아니야.
나는 이렇게 라인 중간에 있는 이런 지푸라기 같은 거 안 치웁니다.
왜?
어? 저게 어, 공 가는 길에 지표가 될 수 있어서. 오, 딱 저기네. <laughs>
나 너 차. 나 파.
자, 이렇게 버디하고 축하 못 받는 이런 자리. <laughs> 자, 버디하고 축하 못 받는.
뭐 지금 많은 골프장 관계자분들이 보고 계실 텐데, 네, 절대 밀리지 않는 채널
근데 밀리지가 않는 게 일단 저희, 야, 이 오빠는 빈스윙 두 번 하지. 저는, 자, 여기 많은 골프장 <laughs> 그 갖고 계신 분들, 저는 빈스윙도 안 해요.
한 번 합니다.
절대 절대 밀리질 않습니다. 이 오빠는 두 번씩 하거든요.
네, 어느 정도 빈스윙은 좀 필요합니다, 여러분. 자, 그래서 제가 손에 마침 들고 있었습니다. 코인티. 네,
근데 저도 코인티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.
너무 좋죠.
자, 왜냐면 이게 진짜 티 이거를 일정하게 그 꽂아주니까 탄도도 일정하게 나오고.
꽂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그리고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내가 오늘은 좀 높은 티가 잘 맞다. 예를 들어 티박스 같은 경우 잔디가 좀 길다. 그러면 한 단계 좀 올려서 꽂아도 괜찮은.
코인티는 참 잘 만들었어. 솔직히.
그래, 방금 한 멘트 정말 진심이 묻어나는 멘트였어.
어, 진, 아니 근데 진짜야.
자, 절벽 빨간 우산 우, 우측을 보고 우측으로 밀리지만 않으면 힌지, 힌지만 있으면, 네,
나는 그렇게 생각. 힌지, 힌지 들어오 칠 거잖아. 헉, 안녕! 잘 가.
살았을 수도 있어.
죽었을 것 같은데.
아, 이게 손
오빠 나 티 좀 빌려줘요. 오비인가요? 아, 아유, 여기 골프장은 왜 오비가 없어?
해저드입니다. 아우, 버디하고 해저드 하는 거 기분이 참 좋아요. Good shot! Good shot!
스테이.
아, 이 땡길 것 같았어.
이제야 무너지는구만.
저건 무너진 게 아닙니다. 오, good shot! 잘 들어갔죠?
탄도가 내리막이 낮았어. 완전 백이었네.
아이고, 와, 내가 이 홀, 이 홀에서 티샷 실수를 태어나서 처음 하네.
왜? S자야. S라인 뭔지 알지?
어.
좋아.
오?
좋아.
잘하면 비길 수 있는.
어, 나 진짜, 나 퍼터로 막 이렇게 찍고 싶어, 나를. <laughs> 어?
<laughs> 어, 이따 십팔 홀에 찍고 촬영은 해야 되니까.
너무 짜증나. 왜 이렇게, 어쩜 이렇게 치냐, 이거는? S라인이어가지고 안 봤거든. 오빠, 나 핀 좀 빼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마무리하고, 이거 라이가 확실해서 저는 숏퍼팅을 엄청 잘하거든요.
아, 이거 진짜 나 못 넣으면 진짜 너무 짜증날 것 같아.
할 수 있어. 넌 최예지야. 못 넣으면, 물론 못 넣으면 짜증은 나겠지.
체지라서, 체지라서 어, 못할 것 같은.
하지만 최예지야.
그래, 최지, 최지도 못 낼 수 있다. 그래도 너는 공이 있잖아. 난 공 잃어버렸어. 얼마나 짜증나겠어. 난 공을 잃어버렸단 말이야. 새 공인데.
나 도저히 안 되겠어.
백구십삼.
나, 내가 먼저 칠래.
Good shot. 너 그거 몇 미터 쳐?
나 이거 백팔십.
오.
어디 갔어?
어, 좋은 위치.
그래? 오빠 몇 번 아이언이야?
사 번 아이언이요?
Good shot. 그 몇 번인데요?
백팔십.
그래? 우리 어, 누가 더 정확하게 친 건지 가서 봐야겠다. 백팔십일. 정말.
키가 백팔십이 됐어야 되는데. 아하하하.
몇 미터예요?
백사십일인데 너무 고민돼. 오늘 거리운이 안 좋네. 칠 번 칠까 팔 번 칠까. 좀 짧게 잡고 칠 번 치는 게 나을 것 같아.
그렇지.
칠 번 치겠습니다.
짧으면 저기 헤드도 빠질 수도 있으니까.
아, 미, 민욱이가 힌지 얘기하는 바람에 계속 힌지시.
아니, 그래도 그때 배울 땐 잘했어?
배울 때? 배울 때 잘했어. 어, 근데 민욱이가 확실히 스크린 감이 좀 올라온 것 같더라고.
어, 요즘에?
네.
아, 좀
아, 곧 우승 한 번 더 하지 않을까.
우승했으면 좋겠다.
네.
오빠 내가 에이밍 봐줄까요?
아니요?
<laughs> 아, 봐주고 싶은데?
아니에요, 아닙니다.
괜찮아?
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치면 약간 드로우가 날 것 같아요. 힌지. 힌지 빈스윙.
뒷땅.
뒷땅 아닌데요? 아, 또.
약간 쓸려 맞아, 오빠. 아,
<laughs> 어? 아,
어떻게 됐어?
잔디 벙커. 아니, 치고 나서 이상한 소리를 내지 마. 그러면 어, 아, 잘 맞았는데 안 갔나 보다라고 생각하지.
그런가?
어, 치자마자 어! 그러는데 아, 안 맞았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지. 저기 있지, 잔디 벙커.
응.
너무 선명하게 보인다. 와우.
애매하다!
아니야, 마크지 뭘 애매해.
<laughs> 나 왜 봐? 오케이.
아니, <laughs> 너, 아, 너가 먼저 나 봤어.
난 이제 확신을 갖고 칠 거야.
네, 확신. 딱. 오, 나이스. 아, 역시. 아, 내가 아까 숏 게임 멀리서 봤는데, 아, 정말 부드럽게 잘 하시더라고요.
어. 부드럽게는 잘했는데 나 일단 넣었어.
네.
나 이제 자신감 다시 올라오고 있어.
아, 나이스. 네. 요런 식으로 한 성공 세네 번 하면,
어.
여, 너가 먼저 칠래?
정명훈.
내가 먼저 칠까?
오빠 먼저 쳐요.
아, 그래? 여기는 잔디가 짧기 때문에 사십 밀리미터로 수정해서 꽂습니다. 하, 여기 뭐 페어웨이 끝을 보고
Wow, good shot. 도로 맞추는 거 아니야?
도로 맞아라!
맞지 마!
아, 안 맞았어.
내가 도로 맞출 거야.
아주 뭐 스팟에 잘 맞출 수 있는 일정한 티 높이를 자랑하는 코인티. 자,
아, 조금 더 왼쪽으로 갔었어야지 저기 맞는 거 아니야?
어, 그래도 앞핀이어서 뭐 핀이 보입니다.
아, 그래?
네. 구칠의 살랑살랑 뒷바람.
아, 살랑살랑?
음, 그러면 이제 너, 어, 구오 치면 될 것 같아.
살디?
너 연생.
오, 그럴까? 자, 이게 오른쪽이 낫나 왼쪽이 낫나?
왼쪽이 나요.
어!
바로 오른쪽으로 쳐버리는. <laughs> 왼쪽이 낫다고 분명히 했는데 오른쪽으로 쳐버리는.
그 내가 오른쪽 섰어, 사실.
아, 그, 그러니까 왜,
이게 후, 훅라이여가지고 지금 내가 오른쪽 섰는데.
어, 그, 나는 버디 할 것 같은데.
그래, 해봐. 하고 싶으면 해봐. 어디 한번 해봐.
육십오. 육십오 미터 정확히 나가는 스윙이 있어요.
오빠 약간 그거, 그거 들쳐매는 스윙?
네. 들쳐매는 스윙. 아, 참.
<laughs> 아니, 이 오빠 꼭 들쳐매는 스윙 하면 이렇게 뒷땅 치더라? 어?
아니야, 여기가 뒷땅이 잘 나.
왜?
몰라.
Yes!
자, 이번 홀은 파할 것 같습니다.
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다. 오늘 정명훈을 죽여보자. <laughs> 저랑 명훈이 오빠는 정말
삼십칠.
아싸!
어? 이렇게 내려왔어?
그래, 왼쪽 안 좋네. 이 오빠 왼쪽 했으면 나 저기 내려가 있었네 지금.
아, 왼쪽이 안 좋네. 아주 억울한 보기를 당하게 생겼어요, 캐디님.
<laughs> 하하하.
아, 어, 억울해.
우하하하. 먼저 할까요?
아니요. 기다리세요.
싫어요. 빨리빨리 하고 버디.
아니, 싫어요가 어딨어요. 기다리세요.
내가 오빠 말을 들을 것 같아?
어, 억울해. 뭐야? 어, 나이스 파.
진짜 많다. 나 이거 거의 깃대 한 이만큼 봤는데도.
오, 오, <laughs> 야, 라인을 아주 잘 읽었어.
따라라라.
<laughs> 네, 아, 예.
따라라라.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네.
나이스.
뒷땅으로 기분이 팍상했지만, 아, 파세이브로 아주 기분이 다시 좋아졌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어려운 라인이었거든.
네.